자, 이제 함수는 뭐 빠르게 그릴 수 있죠. 이제는. 그래서 함수 그리면 x가 1, y가 1 이렇게 돼서 x 0일 때가 마이너스 1이었고요. 이렇게 생긴 함수다. 이렇게 생긴 함수다. X에 2를 집어넣었더니 얼마 나오냐면 3 나오네요. 3이고 x에 3을 집어넣어주면 2가 나오네요. 그러면 우리가 그린 함수는 x 범위가 2부터 3까지니까 결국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그린 요 함수를 말하는 거고요. 이 함수가 얘가 좌변 그리고 우변을 생각했을 때 좌변과 우변을 좀 바꾸고 싶지 않니? 좌변에 있는 그 함수를 어떻게 하고 싶어? 정리 좀 하고 싶잖아요.
음,
A로 묶어주면, 그럼 좌변의 함수는 A로 묶어주면은 x-1의 제곱 플러스 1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함수도 B로 묶어주면은 x-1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이 2차 함수는 뭐야? 항상 1,1을 꼭지점으로 하는 2차 함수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도 얘도 마찬가지로 1,1, 아 여기가 꼭지점이 2차 함수인데. 자, 이제 문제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항상 요 분수함수가 이 범위, 즉 요 노란색 요 구간이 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는 요 2차 함수가 이놈보다는 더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함수가 이렇게 생기면 되는 거냐? 이렇게 생기면 그러면은 요 구간에서 아래쪽에 있는 게 맞단 말이에요. 근데 a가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요 2차 함수가 점점 점점 a가 커질수록 대칭축에 가까워지죠. A가 커질수록 점점 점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점점 이렇게.
네.
그러면 a가 딱 최대가 될 때가 언제야? 얘가 어떤 점을 지날 때?
3,1을
3,2를 지날 때. 아, 이놈이 3,2를 지날 때가 a가 최대가 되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 2차 함수가 요 유리함수에 더 위에 있다는 얘기는 이 함수가 이렇게 생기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요 구간에서는 더 위에 있으니까. 근데 b가 최소가 될 때가, b가 작으면 작을수록 얘가 점점 점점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 그럼 b가 최소가 될 때가 딱 언제야?
2,3지.
2,3을 지날 때야. 그래서 이놈이 2,3을 지나는 b의 값을 구하면 된다. 그럼 결국 뭐냐면 요 함수의 경계점과 경계점을 지나는 a랑 b를 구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죠. 근데 주의하세요. 뭐를 주의해야 되냐면, 만약 얘가 좀 곡선인데 뭐 곡선이 아니고 직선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 직선이 될 수도 있어. 근데 그 직선이 항상 지나는 점이 얘가 된다면 그 지나는 점이 얘가 되면 당연히 이때랑 이때가 각각 경계가 되는 점일 거라고요. 맞죠? 그런데 한번 봐봐. 지금 똑같이 곡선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있어. 근데 이제는 이게 이제 y값이고 항상 지나는 정점이 만약에 요 아래쪽에 있다면 그러면 그 직선이 이 곡선보다 아래쪽에 있는 기울기가 최대일 때가 이거고 이 직선이 곡선의 위쪽에 있는 기울기가 최소일 때가 이거란 말이에요. 양 끝점이죠. 근데 항상 지나는 점이 만약에 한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경계가 되는 두 상황은 뭘까요? 하나는 이거예요. 맞아? 또 하나는 뭐겠습니까? 이 점을 지날 땐가? 아니야. 뭐야? 접할 때야. 직선이 얘랑 이렇게 접할 때. 이때라고요. 무조건 양 끝점이 경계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상황에 따라서 접할 때가 경계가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지. 그거는 항상 지나는 정점이, 그 항상 지나는 정점이 둘 다 이 곡선의 아래쪽에 있다면 다 위를 쳐다봐야 되니까 가장 끝 경계가 되는 거지만 이 지나는 정점이 이 곡선의 위쪽에 존재한다면 이 경계 얘는 사실 안 보이는 거죠. 이 곡선으로 표현된 어떤 구조물이 있다고요. 우리가 옥상 위에서 봤을 때 그 끝부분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접하는 면까지만 보인다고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접할 때가 경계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풀 때 이 그림도 같이 그려야 됩니다. 뭐 상황에 따라 접할 때가, 접한다는 것은 그냥 판별식이 0이다. 요거 써주면 돼요. 접할 때가 경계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좀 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상황인지 이해되죠? 근데 이런 걸 좀 주의하려면 그림을 좀 정확하게 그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상황의 그래프를 이 모든 종이에다가 정확히 이렇게 1, 2, 3, 1, 2, 3 정확히 딱 찍어서 정확하게 예쁘게 그리면 경계가 되는 상황이 끝점일 때인지 또는 접할 때인지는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그냥 무조건 이 점과 이 점을 지날 때다 그냥 그렇게 풀지 마시고 상황에 따라서 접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구나는 파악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